발효가 잘 됐으니까 하나 잡아서, 제가 갖고 있는 기계가 한 번에 두 개 구울 수 있으니까 두 개 다 묻혀줄게요. 이렇게 삑삑 소리가 다 됐다는 거니까 꺼내볼게요. 짜잔! 우와 씨! 우와, 엄청 크죠? 자, 요거는 하나 더. 엄청 커졌죠? 자, 이렇게. 자, 다 됐으니까 또 빼볼게요. 아이고, 와, 이건 위에. 자, 엄청 맛있게. 자, 이거 한번 잘라볼까요? 어, 뜨거워. 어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와, 바삭바삭하게 생겼죠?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처음에는 초코 시럽 해볼게요. 아이고. <laughs> 어이씨. 깜짝이야. 죄송합니다. 다시 웃음을 참고. 아, 안 나오네요. 아이고. <laughs> 소리도, 오, 오. <laughs> 잠깐만요. 소리가 너무 안 좋습니다. 자, 아, 이게 예쁘게 해야 되는데. 아, 예쁘게 해야 되는데. 다음은 캐러멜 소스. 오! 자, 캐러멜 소스. 그 다음은 바질 페스토. 이거 제가 만들까 하다가 만들지 않았어요. 이유는 귀찮으니까. 조금 더 넣죠. 아주 맛있게 소스를 듬뿍. 그리고 바질 페스토에는 이렇게 칠리 가루를 이렇게 싹 뿌려서 매콤하게. 그렇지. 어우, 이제 죽여주죠. 어우, 너무 좋네. 어제 미리 만들어 놓은 생크림. 이 생크림 치는 것까지 보여주면 좋은데. 자, 다음은 땅콩.
스키피 땅콩잼, 이렇게 듬뿍 땅콩가루, 땅콩가루 조금만. 그리고 여기는 초코. 오! <laughs> 아씨, 예쁘게 못 뿌렸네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진짜 판매하는 것처럼 크로플 오늘 만들어 봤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. 뭐 치즈도 만들 수 있고, 이거 이제 맛있게 나눠 먹도록 할게요. 오늘 끝! 바이바이.